진짜 완전 따뜻하고 시원하고 진짜 좋아요. 관리샵에서 테라피 받는 기분? 모드 레드, 영양공급, 온열 마사지, 라이트 테라피, 진동 마사지. 피부에 에센스, 앰플, 아이크림, 영양크림 등 원하는 화장품을 골고루 펴바르세요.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모드 레드 테라피가 시작됩니다. 손잡이를 최대한 넓게 감싸주고 마사지하세요. 모드 레드가 끝난 후 블루를 실행하면 더욱 쫀쫀한 피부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손잡이를 최대한 넓게 감싸주고 마사지하세요. 이제 집에서도 손쉽게 샵처럼 관리하세요. LUKU HOT and COOL!